팀장님, 이재훈 실장님이 윤호한테 휴가를 주면서 제이빔스 업무에서 빠지라고 했다는데요.
오인우 씨 제보건은 제이빔스 시연회 이후에 처리하는 것으로 결정됐습니다.
그러면 윤호한테 달라지는 게 없잖아요. 더 조사해야 합니다.
오인우 씨 폭언 주장은 증거가 없습니다.
그거는 기술개발실 특성상 녹음이 불가니까.
기술개발실 직원들에게 박재현 과장이 폭언하는 모습은 목격한 적 없다는 증언을 받았습니다. 오인우 씨의 제보는 현재로선 일방적 주장입니다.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하여 시연회까지는 박재현 과장과 오인우 씨를 분리하겠습니다. 시연회 종료 후에 팀 복귀나 다른 팀으로의 전출 여부가 결정될 겁니다.
내가 감사실 가서 이 상황 알릴게.
사장님이 문제 삼지 말라고 감사팀장님한테도 지시했대.
사장님 때문에 이러세요? 사장님이 이 문제 덮으라고 했다면서요. 이게 팀장님이 말씀하신 모든 걸 의심하는 감사실의 모습인가요? 얼마나 억울했으면, 얼마나 괴로웠으면 분신까지 하려고 했겠습니까? 시연회 정말 큰 행사고 중요한 거 압니다. 아는데 개인의 고통을 묵살할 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, 저는.
묵살하는 게 아닙니다. 정확히는 조사에 대한 결론을 열흘 후로 연기한 겁니다.
왜 피해자가 빠져야 합니까? 윤호도 일 년 동안 제이빔스 개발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. 회사에 이득이 되면 아무리 나쁜 짓을 해도 눈 감아줘야 합니까?
구한수 씨는 제보자에 대한 개인적인 감정으로 판단력을 잃고 편향된 시선으로 보고 있습니다.
그런가요? 그러면 이건 어떠세요, 팀장님? 누군가가 회사에 그 중요한 기술을 유출한다고 하면요.
무슨 소리입니까?
괴롭힘 당한 개인의 작은 고통은 덮을 수는 있어도 이런 큰 사건은 조사하시겠죠.